예단은 얼마나 할 거야? 신혼집은 몇 평으로 할 거냐?
상견례 자리에서부터 이상했습니다. 다른 집은 덕담을 주고받으며 웃는데 시어머니는 앉자마자 돈 얘기부터 꺼냈습니다. 그 순간 알았습니다. 이 결혼은 사랑이 아니라 돈으로 계산되는 장사판이구나. 상견례는 시작에 불과했어요.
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축의금 사건 뒤에 이어지는 충격적인 이야기 꼭 들어보세요.
결혼식이 끝나자마자 축의금 봉투가 통째로 사라졌습니다. 그걸 하나하나 세더니 아무렇지 않게 본인 가방에 다 넣은 사람, 바로 제 시어머니였습니다. 어머니, 어머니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이건 저희 신혼살림에 보탤 돈인데.
엄마, 지금 뭐 하는 거야?
이것들이 둘 다 미쳤나? 내가 너 하나 키우느라 피땀 흘린 세월이 몇 년인데 이제 돌려받는 게 당연하지. 뭐, 내 이름으로 들어왔다고 내 거냐? 어디서 감히 나한테 말대꾸를 해?
그렇게 소리치더니 봉투를 가방에 우겨넣고는 그대로 가버렸어요. 몇 달 뒤 어머니는 외제차를 몰고 나타났습니다. 미혼인 도련님이랑 같이 산다고 넓은 평수로 집까지 옮겼어요. 하지만 그건 시작일 뿐이었습니다. 남편 월급날이면 어김없이 전화벨이 울렸습니다.
이번 달 얼마 들어왔냐? 숨기지 말고 다 말해라. 우리 생활비 없으니까 당장 보내줘.
남편은 대꾸도 못하고 한숨만 내쉬며 전화를 끊었습니다. 그 옆에서 저는 속이 뒤틀리는 것 같았어요. 남편은 늘 어머니 눈치만 보고 시어머니는 제 남편을 돈 찍어내는 기계로만 봅니다. 저는 아내가 아니라 지갑을 관리하는 하녀가 된 기분이에요. 결혼하자마자 이혼 생각부터 하는 제가 너무도 한심하고 싫습니다. 저 같은 사람 또 없죠?
바람이 묻다에는 이런 사연이 계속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많은 이야기 전해드릴게요.